연예계에서 가장 핫한 커플로 떠오른 에녹과 강정현의 연애 소식이 세간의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비밀스럽게 유지되었던 이들의 사랑 이야기가 절친한 친구 이성호의 깜짝 폭로로 인해 대중에게 공개되며 그들의 로맨틱한 관계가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이성호는 에녹이 강정현에게 사랑을 고백하던 그날의 아름답고 감동적인 순간을 직접 목격한 인물로서 그날의 이야기를 전하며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첫 만남은 사실 평범한 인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둘은 공통된 지인들로 인해 자연스럽게 자리를 함께하게 되었고 처음에는 단순한 친분 관계로 시작했죠. 서로의 관심사가 비슷하고 성격이 잘 맞아 자연스럽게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났지만 정작 그들 사이의 감정이 특별한 감정으로 바뀌게 된 것은 시간이 조금 더 흐른 후였습니다. 에녹은 처음에 그저 강정현을 좋은 친구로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에 대한 감정이 점점 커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 자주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는 자신의 감정을 더욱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에녹은 자신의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조심스러운 성격이었기에 오랜 시간 동안 마음속 깊이 숨겨두었습니다. 이성호는 에녹이 그동안 강정현에 대한 감정을 계속해서 억누르고 있었어요. 강정현을 바라보는 그의 눈빛만 봐도 그가 얼마나 진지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느껴졌죠. 왜 라고 말하며 그의 마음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만난 지 정확히 한 달이 되는 날, 에녹은 더 이상 자신의 감정을 숨길 수 없다는 생각에 고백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 고백의 날은 마치 한 편의 영화와도 같았습니다. 에녹은 이성호에게 가장 먼저 고백의 계획을 털어놓았고 이성호는 그런 그에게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며 고백을 함께 준비했습니다. 이성호는 에녹의 고백 준비 과정을 옆에서 지켜보며 그의 결단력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는 에녹은 강정현에 대한 감정이 처음에는 혼란스러웠다고 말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를 향한 마음이 커져가고 결국 억누를 수 없을 만큼 강해졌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고백을 결심했을 때는 그야말로 진심 그 자체였습니다. 그가 준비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신중했는지, 그리고 강정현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라고 회상했습니다. 고백의 날, 에녹은 평소 그들이 자주 찾던 조용한 작은 카페를 빌려 두 사람만을 위한 특별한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촛불이 은은하게 빛나는 가운데 테이블 위에는 향기로운 꽃다발과 작은 상자가 놓여 있었죠. 이성호는 그날의 장면을 떠올리며 그곳의 분위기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하고 아름다웠습니다. 촛불과 꽃, 그리고 몰래 준비한 결혼 반지가 있었죠.
에녹은 그 어느 때보다도 진지했고 그의 눈빛만 봐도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이 순간을 준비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에녹은 그날 촛불의 빛 아래에서 떨리는 손으로 상자 안에 들어있던 결혼 반지를 꺼내 들고 강정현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의 사랑을 숨기고 싶지 않아. 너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평생 너와 함께하고 싶어. 그 순간 에녹의 눈빛에는 그동안 억누르고 있었던 모든 감정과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강정현은 평소와는 달리 진지한 에녹의 모습에 놀라면서도 그에게서 느껴지는 진심을 놓칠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고 입가에는 부드러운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이성호는 그날의 순간을 회상하며 말했습니다. 강정현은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해 보였어요. 에녹의 고백을 듣는 동안 그녀는 마치 모든 방어를 내려놓고 그저 그의 진심을 받아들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날의 분위기는 그야말로 로맨틱 그 자체였고 두 사람의 사랑이 얼마나 진실된 것인지 느낄 수 있는 순간이었어요. 에녹이 준비한 반지는 단순한 연애 반지가 아니었습니다. 그 반지는 결혼을 상징하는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었고 그가 고백에서 꺼낸 말 역시 결혼을 염두에 둔 진심이 담긴 고백이었습니다. 에녹은 강정현에게 사랑을 고백하며 단순히 연애를 지속하고 싶다는 의미를 넘어 그녀와 함께 평생을 약속하고 싶다는 확신을 전했습니다. 이성호는 에녹은 그날 고백할 때 이미 결혼에 대한 생각을 깊이 하고 있었어요. 그가 준비한 반지와 말 모두 결혼을 염두에 둔 것이었죠. 그래서 고백이 단순한 사랑의 표현이 아니라 두 사람의 인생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순간임을 알 수 있었어요. 라고 전했습니다. 강정현은 에녹의 고백을 온전히 받아들이며 그와 함께할 미래를 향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한 연애 관계를 넘어 이제는 결혼이라는 새로운 여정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사랑이 결혼으로 이어질지 그들의 다음 발표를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사랑 이야기가 대중에게 공개되자마자 팬들은 뜨거운 응원과 지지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팬들에게 진정한 로맨스의 정석으로 다가왔고 그들의 관계가 점점 더 깊어져가는 모습을 보며 팬들은 함께 감동을 느끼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는 이 커플이 꼭 결혼까지 갔으면 좋겠다. 정말 아름다운 커플이다. 결혼 발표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는 등의 응원 댓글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특히 이성호가 전한 비하인드 스토리는 팬들에게 더욱 큰 설렘을 안겼습니다. 팬들은 에녹이 강정현을 위해 준비한 로맨틱한 고백에 감동했고 그 고백이 결혼을 암시하는 반지와 함께 이루어졌다는 사실에 더욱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연애를 넘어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높아졌고 팬들은 이들의 결혼 발표를 기다리며 기대에 부풀어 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사랑은 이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연애를 넘어 인생의 동반자로서 함께할 미래를 그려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녹의 진심 어린 고백은 그들에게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고 그들의 사랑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팬들은 에녹과 강정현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며 그들의 이야기가 결혼이라는 아름다운 결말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앞으로 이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기쁨을 선사할 것이며 그들의 사랑은 오랫동안 팬들의 마음에 남을 것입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사랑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이들의 사랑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그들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 모든 이들의 관심과 기대는 그 어느 때보다도 높습니다.